거기 세부 조건에 보면 그래서 그 1번의 상단 도형하고 2번의 좌측 도형을 각각 그려주시면 되겠는데, 1번부터 한번 그려보자. 한번 동그라미 1번이라 되어 있는 그 상단 도형 두 개의 도형의 조합으로 작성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두 개의 도형의 조합인데, 자, 일단 삽입의 도형이죠. 도형 들어가서 삽입의 도형 들어가서 사각형에 보면은 네 번째 있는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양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이에요. 얘를 갖다가 여기다 이제 은행을 이용하여 복리 수익률 얻음 여기다 이쁘게 잘 그려주세요. 이 너비에 맞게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여기가 딱 맞으면 좋긴 한데 예, 잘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비스무리하게만 맞춰주셔도 돼요. 이거하고 또 앞에 뭐가 들어가죠? 도형의 사각형의 두 번째 있는 거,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이죠. 얘 갖다가 쫙 그려줘요. 이렇게 배달 이렇게 두 개의 도형의 조합이 바로 이제 도형 두 개를 갖다가 겹쳐서 이렇게 그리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리고 복리투자라고 이렇게 적어줘요. 복리투자. 복리투자라고 입력하고요. 여기 글꼴은 이제 여기 상단의 도형과 좌측의 도형도 글자가 다 표와 마찬가지로 굴림 18포인트라고 되어 있죠. 굴림 18포인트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홈 탭에 굴림 18포인트로 이렇게 해주시고 안 굵게 해주고, 예. 그리고 도형의 색깔 하얀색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흰색 여기 이렇게. 그래서 앞에 그 두 개 다 사각형에 있는 애들이죠. 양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하고, 그리고 앞에 나온 도형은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두 개를 조합해서 그린 거고요. 하나를 그린 다음에 얘를 갖다가 복사를 하면 되겠죠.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해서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옆으로 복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제해주고 맞춰주고, 이렇게 또 복제하고 표 열너비에 맞게 맞춰주고, 살짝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 너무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세트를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그 두 개를 전부 다 선택해서 옆으로 컨트롤 시프트 키를 이용해서 컨트롤 시프트 키와 함께 드래그를 해주면 이렇게 그 만드셨던 도형 두 개의 조합이 그대로 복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긴 복제를 한 다음에 내용을 바꿔주면 되겠죠. 주식 투자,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 그리고 절약. 이게 상단 도형을 이렇게 만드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왼쪽 도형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왼쪽 도형은 뭐예요? 왼쪽 도형도 보니까 뭡니까? 도형의 사각형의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죠. 그러니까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그려 넣어줘요. 이렇게 옆에다. 이 행 높이에 맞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번에 행 높이에 맞게 그려주시고, 그 내용, 내용 입력해주고, 내용이나 텍스트 입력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굴림 18포인트예요. 똑같이 굴림 18포인트. 그래서 굴림 18포인트 안 굵게, 그러니까 보통으로 해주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 왼쪽 도형에 보면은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죠. 그라데이션. 서식에 도형 클릭하고 그리기 도구 서식에 도형 채우기죠. 도형 채우기에 그라데이션 들어가셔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세부 조건에 2번 보면은 좌측 도형에 그라데이션 효과 뭐라고 됐죠? 선형 오른쪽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은 기타 그라데이션으로 갈게요. 기타 그라데이션 들어가서 그라데이션에 기타 그라데이션 들어가셔서 그라데이션 채우기로 가시면 되겠죠. 종류는 선형이고 방향은 무슨 쪽? 오른쪽이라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으니까 무조건 오른쪽으로 해주셔야겠죠. 선형 오른쪽. 선형 오른쪽이 요거죠. 요 네 번째 있는 게 선형 오른쪽이에요. 그죠? 선형 오른쪽을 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될 일은 뭘까요? 중지점의 색깔을 갖다가 주어진 출력 형태에 맞게 맞춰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파란색에서 점점 연한 파랑으로 변하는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걸 갖다가 일단 먼저 가운데 중지점의 색깔을 흰색으로 맞춰주셔야 되겠죠. 흰색. 그죠? 그리고 양쪽은 자주색으로 한번 해보죠. 자주색으로. 양쪽 중지점의 색깔은 자주색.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종류에서 선형 선택하고 방향은 무슨 쪽? 선형 오른쪽하고 오른쪽 한 다음에 그 중지점의 그 색깔을 갖다가 주어진 출력 형태에 맞게 중지점의 색깔을 바꿔주면 되는 거죠. 여기서는 양쪽은 자주색, 가운데는 흰색. 실제로는 이게 색깔이 흑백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 색깔이나 이렇게 해주셔도 되는데 단 두 개의 색깔, 양쪽 중지점의 색깔이 같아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다 맞춰놓은 다음에 그러니까 하나의 그 도형을 작성하고 글꼴 편집하고 그 그라데이션 등 편집하고 그러니까 채우기 편집하고 다 해놓은 다음에 이걸 복제해 놓으면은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그 도형에 채우기라든가 글꼴 등의 속성과 함께 같이 카피가 되는 거예요. 그럼 뭐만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요 내용만 바꿔주면 되는 거죠. 여기 도형 안에 내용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특징으로 바꾸고, 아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려사항. 그래서 완성이 된 거죠. 이렇게 하면.